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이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또 한 절 더 있죠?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자, 우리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자, 오늘 이제 말씀은 기다리는 사람들, 내년에 있을 성탄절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들은 또 그날 비슷한 시간이 와서 또 기다려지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저는 오늘 성탄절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몇 명이 있어요. 몇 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참 독특한 방법으로 주님을 기다렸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 참 여러분 보세요. 의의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의의 방법과 평범한 방법, 이 두 가지가 헷갈릴 수 있지만 결국은 맞는 얘기 같아요. 의의 방법과 평범한 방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의의 방법은 뭐였냐면 그 당시 의의 상황이 예수님한테 펼쳐졌던 상황이에요. 오늘 이렇게 보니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로마의 초대 황제입니다. 초대 황제. 어, 여러분 어, 옛날에 로마 영화 보면 황제들이 대단하잖아요. 황제가 등극하면 막 온 세계가 막 들썩이고 축제가 되기도 하고 실제로 그랬었어요. 어, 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은 옥타비아누스를 이야기하는데 대단했던 사람이에요. 이 옥타비아누스가 황제가 됐을 때요, 이 로마에는 평화가 시작됐다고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로마가 수없이 전쟁이 있었을 당시에 옥타비아누스가 황제가 되었을 그 등급했을 때는 전 세계가 모든 것이 전쟁이 멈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무슨 얘기냐면 전쟁이 끝났다. 전 세계의 모든 전쟁이 끝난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그리스 문명을 받았던 로마기 때문에 그들은 야누스 신전이라는 걸 갖다 놨어요. 야누스가 두 가지 얼굴이라는 뜻이 아닙니까? 그런데 로마 군인들이요, 그 강력한 군인들이 전쟁터에 나갈 때는 꼭 야누스 신전을 열어놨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야누스 신이 도와줘야 되거든, 로마 군사들을.
열어놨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늘 항상 전쟁이 많았던 나라였기 때문에 늘 야누스 신전은 열어져 있었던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참 옥타비아누스가 치리했을 때는요, 야누스 신전이 열지 않고 문을 닫아놨다고 할 정도예요. 전쟁 필요 없는 거예요. 전쟁이 끝났던 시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단하죠. 이 옥타비아누스가 자기가 카이사라고 얘기하면서 카이사 아구스투라라고 또 별칭까지 줬어요. 오늘 본문에 아구스투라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신적인 신격화도 됐었고요. 그의 생일이 구월 이십삼일이었는데 저는 참고로 구월 이십일일이 생일이에요. 이분은 구월 이십삼일이었어요. 그런데 구월 이십삼일 날을 완전히 세상을 창조한 날로 전 세계가 그의 생일을 송축한 날로 만들기도 합니다. 엄청나죠? 황제 숭배, 독재의 길을 충분히 그는 걸어가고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가 등극하자마자 했던 게 전 세계의 나라들을 다 초토화시키고 전부 다 지배했기 때문에 세금을 거두려고 호적조사를 시작한 시기가 바로 이때였던 거야. 그러니까 이때 당시 유대 조그만 갈릴리 지방의 유대 나라는 완전히 속국 아니었습니까? 거기에 이제 호적조사까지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물론 유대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시리아, 저 이란, 이라크까지 전부 다 이집트까지 다 초토화를 시켰기 때문에 그 당시에 대단했죠. 사람 명수가 부하고 연결되는 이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뭐 자기를 구세주와 신으로 선포했던 것뿐만 아니라 세금 강요뿐만 아니라 또 이 강력한 이제 물리적인 힘까지도 강요했고, 호구조사는요 다른 거 아니에요. 호적조사는 세금도 강탈할 뿐만 아니라 이제 물리적인 거 사람 끌어다가 건축물 지을 때 노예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그랬다니까요, 사실 그때. 이런 시기에, 자 보세요. 이런 시기에 요셉과 마리아가 등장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보십시오. 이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을 하나님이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런 시기에 왜 베들레헴이었을까라는 생각도 여러분 꼭 하셔야 되는데, 이런 엄청난 옥타비아누스가 통치할 시기에 저기 변방에 이름도 없는 그 나라, 물론 이름은 있었지요. 시리아. 시리아가 속국으로 유대를 잡고 있었는데, 자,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참 마음이 아프면서도, 자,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구레뇨라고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구레뇨는 옥티비아누스의 복심입니다. 복심. 복심. 우리나라 대통령도 복심이 있잖아요. 그 옆에 같이 친한 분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복심입니다. 구레뇨라는 사람이 어, 옥타비아누스의 복심이었어요. 이, 이게 입의 혀죠, 혀. 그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수리아 총독이었을 때, 이게, 이게 여러분 자존심 상하는 얘기예요.
수리아가 유다를 먹었습니다. 수리아가 유다를 침공해갖고 그 당시 유다가 수리아의 속국으로 있을 때 그때 어, 로마는 유다는 보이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 옛날에 중국이 우리나라 꽉 잡고 있었을 때 미국이 우리하고 안 싸워요. 중국을 이기면 우리나라까지 가져가는 거거든. 똑같은 거예요. 수리아 총독으로 구레네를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도 등장 안 하는 이런 시대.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조그만 나라, 정말로 지도에도 나오지 않은 나라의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예수님이 나오신다. 이 배경을 제가 설명한 거예요. 쭉 지금까지. 이런 배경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쭉 계속 읽어갔던 건데, 자, 여기서 의의 상황이에요. 두 번째 뭐냐면 의의 장소, 베들레헴이라는 이 장소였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려면 저 이 생각 좀 해봤어요. 좀 굉장한 장소에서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세계의 수도, 지금도 엄청나죠. 로마. 그 당시 로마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이 로마에 예수님이 나온다, 얼마나 기다려질까요, 우리 안에. 근데 로마도 아니고, 또 예루살렘, 남유다의 그 성지인 예루살렘도 아니고, 또 유명한 도시 가이사랴라는 엄청난 부의 도시가 있거든요. 그 도시도 아니고, 이 정말 변방의 작은 마을의 베들레헴, 여기에 예수님이 오신다. 이것도 또 의회입니다. 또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의의 인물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의의 인물. 마리아. 평범한 여인이에요. 그냥 평범한 여인. 많이 배운 것도 아닙니다. 이 마리아를 선택했다. 아, 이런 장면을 우리가 이제 연생을 좀 더 해보면서 오늘 이제 말씀을 이제 보게 되는데, 어찌 되었든 호적 등록하러 이제 독재자의 이제 수단으로 이용당하는 이 유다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도 어, 아버지 요셉도 유다 사람이었으니까 이제 평범한 방법으로 평범하게 의해서 일상적인 일을 하러 간 거예요. 그곳으로 이렇게 호적 등록하러. 일상적인 일이죠. 호적 등록하러. 그리고 일상적인 그 이 도시 베들레헴, 베들레헴 거기에 이제 어, 가게 된 겁니다. 거기서 낳은, 자, 이제 마리아와 아기 예수 이야기가 이제 우리한테 등장하는데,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 내일 예수님이 탄생하시죠. 이 부분을 보면서 저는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고 명명했어요. 여러분 잘 한번 보실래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특별한 예수의 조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부 다 옥타비아누스 시대에 어떻게 특별하게 예수님이 부각되겠습니까? 또 이분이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는 다 알지만 구유에서 오지 않았습니까? 말들이 먹는 그런 구유통에서, 밥통에서 이분이 오신 거예요.
자, 이 당시 미혼모였던 아주 특별해 보이지 않는, 이게 중요합니다. 특별히 보이지 않는 한 여인이, 한 여인이 배가 불러갖고 호적조사하러 왔다니까요. 일반적인 일에 참여한 거예요. 대단한 거, 예수님이 그날 나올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일에 그 부부는 참여를 하게 됩니다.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로 얘기하면 권사도 장로도 아니에요. 그냥 평신도, 직분도 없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이 호적 등록하러 간 그곳에 마을에 여관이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호적 등록하러 왔거든, 그때 당시. 그러니까 꽉 찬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갈 곳도 없고 들어갈 곳도 없고, 왜냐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하러 왔으니까, 세계 최고의 왕이 그렇게 선포했으니까. 그래서 이 마을 저 마을 가도 분주한 이 마을에서 투숙하지 못하는 거예요. 거절당한 거죠. 이 한마디로 그런 사건이에요. 뭐 우리 여관 가면 여관 찼어요 그러면 못, 못 가잖아요. 이런 것처럼 평범한 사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평범한 사건. 어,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두 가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꼭 이게 말씀을 꼭 붙들으셔야 돼요. 성탄절의 교훈은 뭐냐? 의외의 방법처럼 느껴지겠지만 여러분, 사실은 이건 아주 평범한 방법이었겠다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이 전 두 가지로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거예요. 첫 번째, 평범한 일이 중요한 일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거예요. 평범한 일이. 우리는 오늘 우리가 생각할 때요, 평범한 게 별거 있겠어? 평범한 게 뭐가 있겠어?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삶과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이분법적으로 끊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게, 우리의 평범한 거, 우리의 일상적인 일들이 결코 평범하지 않고 주님 볼 때는 중요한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평범한 일이 어? 주님의 일이 될 수도 있네? 여러분의 평범한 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평범한 거. 늘 하는 일일 수도 있어요. 나는 밥 먹고 일어나서 학교 가고 뭐하고 직장 다니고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것이 평범한 일이 주의 일이 될 수도 있고, 또 이게 중요해요. 중요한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저는요, 아, 모든 교회가 다 그렇진 않지만 신년회가 되면 신년 뭐 모든 교회, 웬만한 큰 교회들은 신년 부흥회, 신년 뭐, 어, 기도회 선포합니다. 평범한 일이 그때 딱 한 방으로 대단한 일이 될 것처럼 아닌 거예요. 그래서 기도원 가면요, 일월달 보십시오. 뭐, 뭐, 무슨 축복성의 기도원, 누가 온다, 어떤 목사 온다, 뭐 안수 받는다. 그냥 평상시 담임 목사 안수 받으세요. 담임 목사.
담임 목사 안수 받는 거예요. 이게 평범한 일이 진짜 중요한 일이 됩니다. 우리의 평범함이 어디 있습니까? 자꾸 한국교회가 이상하게 품는 거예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회개하지 않다가 신년 대부흥 때 회개 한번 한 거로 대단한 것처럼. 신년 부흥에 뭐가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 거기 가갖고 기도원에 일주일 갔다 오면 뭐가 잘 될 것처럼, 특별함이 거기 있는 것처럼. 아닌 거예요. 여러분이 삼백육십사 일 동안 사는 동안에 평범함이 주님 오시는 날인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 계속 해봐요. 한국교회와 교인들이 삶이 정말로 저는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과 저까지 새로워지기 위해서는요, 이분법적인 생각에서 오늘 벗어나야 됩니다. 주님의 일과 세상의 일이 끊어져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에 와갖고 있는 거와 세상에 있는 거와 다름이 있습니까? 아니, 교회 안 오셔도 돼요. 세상에 나가서 평범한 일을 주의 일처럼 해나간다면 여러분, 그게 얼마나 특별한 일이 되겠습니까? 오늘 나오는 요셉과 그의 남편, 그 부인 마리아와 그의 요셉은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특별한 일을 맞이한 거예요. 이게 성탄의 의미예요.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을 따로 구분하면 안 됩니다. 어떤 건 중요해, 그렇지 않아, 이거면 안 돼요. 여러분이 하는 자그마한 일이 있어요. 여러분이 하는 그 자그마한 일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 자그마한 일들이 정말로 중요한 일이 주님이 중요한 일로 보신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은 그런 얘기하죠. 가정일과 직장일을 당당하게 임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옛날에 금식하러 저희 갈멜산 기도원 가서 금식하고 있는데 가뜩이나 힘이 드는데 어떤 아줌마 집사님 때문에 더 힘들었어요. 금식이 삼십 일이 넘어가니까 사람이 쓰러질 정도로 막 비몽사몽 하는데 이 아주머니가 싸우더라고요. 자리 싸움을 하고 있는 걸 봤어요. 신년 예배였던 것 같아요. 신년 예배. 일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야, 뭐 자리 싸움을 저렇게 하나. 엄청나게 혈기를 부리더라고요. 그 집사님인지. 그런데 이분이 나오다가 제가 이제 예배 끝나서 부둥켜 안고 절뚝절뚝 나오고 있는데 공중전화 부스에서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 집에 누가 왔나 봐요. 딸인지 아들인지 몰라요. 자기 자녀하고 통화하는 것 같아요. 아빠는! 아빠는! 그 뭐라고 얘기해? 아빠가 없다고 얘기해. 아유! 하면서 막 뭐라고 얘기합니다. 좀 전에 예배 드린 사람이 맞나? 배고프다고 하는 것 같아요. 엄마 배고파. 학교 왔다 하는데 배고파. 아이 거기 뭐 뭐. 짜장면이나 시켜 먹어. 짜장면 시켜 먹어. 정확히 들어서 짜장면 시켜 먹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수같이 뭐 누구 따라내 기도하는데 네 아빠는 막, 막 이러더라고요. 하나도 덕이 안 됩니다. 이 생각을 했어요. 가정일이나 잘하시지. 가정일이나.
다정히 아이들 잘 돌보고 아이들 밥 좀 잘 챙기고 남편 이렇게 보담아주고 힘든 남편 좀 옆에 주면 그것이 기도 백 시간 한 것보다 낫다. 여러분, 우리 일상적인 것이 아주 특별한 게 되는 거예요. 교회와 우리 삶이 나눠질 수는 없습니다. 세속적인 거와 우리의 뭐 이렇게 어, 영적인 게 나눠질 수 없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 살면서 아주 평범한 가운데 일상적인 것이 더 소중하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 목사님은 골로새서 삼 장에 이런 말씀했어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 무슨 일을 하더라도 주께 하듯 하라. 이 골로새 삼 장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메시아를 낳은 이 유대인을 그, 이, 이 구세주를 낳은 예수의 어머니 아버지가 그랬어요. 무슨 일을 하든 때로는 호적조사를 왜 하라고 그래, 짜증나게. 이게 아니었다. 우리나라가 힘이 없어갖고 말이야, 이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가는 거야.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지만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죠? 특별한 십이월 이십오일 하루만 기다리면 안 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 환경에 늘 예수님은 계셨다. 우리 예수님은 오신다. 그럴 때 우리에게 맡긴 이런 시간들은 소중한 거죠. 그리고 가장 구별된 거죠. 그게 직장이든 공부하는 학생이든 어디서든지 우리는 대림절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날은 여러분 안에 없습니다. 일상적인 것이 특별함이 될 것이고, 최선을 다해서 일상적인 거에 대한 최선을 다한다면 그게 특별한 날로 오는 거예요. 오늘 또 한 사람을 제가 묵상하다 보면 이제 시몬이라는 사람을 봅니다. 시몬은요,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가 일상적인 삶에 살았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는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이스라엘의 위로는 예수님이 구세주로 온다는 걸 구약 때 읽은 것 같아요, 이분이. 근데 이분이 어디서 봤느냐? 늘 일상적인 거에서 이 말씀을, 소중한 끈을 놓지 않았어요. 이분이 예루살렘의 시몬이라고 얘기할 정도죠. 근데 의롭고 경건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의롭고 경건하다라는 얘기는 한 뭉퉁거리로, 여러분 이해하세요? 한 뭉퉁거리로 우리 이해해야 됩니다. 이 단어를 이해하려면 딱 한 가지 구절이에요. 더 좋은 것을 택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더 좋은 것을 택하다, 유비 강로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유비 람비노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더 좋은 것을 택하다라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들었을 것이고 많은 책을 통해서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예루살렘에 살면서 그분이 어제 오시나 오늘 오시나 내일 오시나 똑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구별됐다라는 얘기예요. 구별됐다는 게 목욕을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좋은 것을 택하며 살았다 이겁니다. 오늘을 살더라도요, 좋은 것이 있으면요, 그게 소중해지더라고요. 그 시간이, 기다리는 시간이. 아휴, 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나한테 준 시간일 거야. 그런 사람은 직장도 달라요. 직장 가서도요, 다르게 삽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하루만 반짝이 아니라 더 충실하게, 더 정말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현실에 준 시간을. 빌립보서 삼 장에 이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거 사도 바울의 평범함이에요. 일상적인 그의 삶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기 달려간다는 얘기를 뜀박질한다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위하여 덜 좋은 것을 내려놓는 삶을 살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 단어를 좀 이해하려면 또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로마 사람들이요, 배가 많이 불러서 배, 어, 풍부한 삶을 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게임을 한답니다. 어떤 게임을 하냐면 귀족들이니까 대부분, 대부분들이 숲에 들어가갖고 짐승 한 마리를 삼십 분 안에 잡아와서 서로 비교해갖고 더 좋은 짐승을 잡은 사람한테 상금을 주는 게임이 있었대요, 이 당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열광했다고 합니다. 돈은 많지. 그리고 충분히 부도 있지. 그러니까 누리는 게 들어가서 사냥을 하겠더라는 거예요. 삼십 분의 시간을 줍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익숙한 창을 들고 갑니다. 어떤 사람은 활을 들고 갑니다. 어떤 사람은 칼을 들고 갑니다. 그리고 삼십 분 시간을 두면 사람이 딱 기다렸다가 한 마리의 토끼가 팍 나타납니다. 눈이 뻘개 갖고 토실토실한 토끼. 그러면 자기 잡고 있는 창을 하나 들고 순간 확 던집니다. 빨리 잡아야 되니까. 근데 던지는 순간에 저쪽에도 불쑥하고 뭐가 하나 움직이는데 사슴 한 마리가 나옵니다. 그런 순간 던지려는 모든 근육이 고민을 합니다. 이걸 던져야 되느냐? 이걸 던져야 되느냐? 토끼보다 사슴이 낫죠. 토끼보다 사슴이 낫죠. 그 순간에 자기가 걸어가던 길 모든 근육을 순간 멈춰갖고 다른 방향을 틀면서 그쪽을 향해 던질 때가 달려가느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언어가 거기서 나온 겁니다. 모든 근육이 가장 좋은 거가 나타났을 때 덜 좋은 것을 내려놓는 작업. 이것이 구별함이고 경건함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은 달려가노라. 내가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예수의 나심, 예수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어, 신구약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이 쓴 종들은요, 특별한 사람 한 명도 안 썼습니다. 늘 일상적인 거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주님을 기다리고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내일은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그게 동방박사 얘기고, 그가 이제 어, 어, 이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자의 이야기입니다. 현재의 삶에서, 일상적인 삶에서 주님을 기다리는 삶, 이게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 정말 이게 여러분이 삶 되기 원하고, 그리고 일상적인 것을 너무 무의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살아오시고 잘하고 계시니 그 일상적인 것에서도 더 주님을 영접하고 호흡하며 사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